야, 이거 핸드마이크 재밌겠다 이거. 야, 재밌겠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예, 해복 해복일게요.
네. <laughs> 여러분들 큰 소리로 응원법 외쳐주셔야 돼요.
해복이세요?
오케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음, 아, 음.
We keep on searching 정상에 automatic 수백 번 반복해 repeat 계속 쌓여가. Stop, I can't I feel some kind of error. I can't stop moving and grooving like an electric clock. 짙어지는 어둠이 밀려와도 I just can't stop. 멈출 순 없어 run. Getting you breaking I never let me go now. Kiss it like a fire. Oh, oh. Follow me. 새로워진 세계 느껴. I can't stop moving my body. 마지막 I don't know. 떨리는 시계 초침처럼 쉬지 않고 run. It's automatic, it's automatic. 난 better be no doubt. 걱정 없어, oh yeah. It's automatic, it's automatic. 난 미친 나의 에너지 절대 no one can control. 더 세게 overclocking no matter what I'm talking. Don't worry 정교해진 초침으로 그려 target. I'm ready, alright. Yeah, the beat hits my heart. No breaking 계속 뱉어 pistol automatic처럼 let's go. 눈앞에 펼쳐지는 Neverland. 가까이 손을 밀어 come closer. Giving it breaking 내 모든 걸 다 쏟아. Kiss it like a fire. Oh, oh. Follow me. 새로워진 세계 느껴. Can't stop moving my body. 마지막 I don't know. 떨리는 시계 초침처럼 쉬지 않고 run. 가까워지는 걸 눈앞에 펼쳐진 view 따라 선명해져 다른 story. Ooh, 정상을 향해 더 다가가 중. Oh yeah. Kiss it from afar. 함께해 손을 뻗어 come on right now. Can't stop my body. 같은 어제들 뒤로 이제 더 상상 쫓아갈 수 없던 tomorrow.
Automatic, automatic. 난 better be down, 거침없이 down, yeah. Automatic, automatic. 움직일수록 가까워져 Imagine my world.
어우.
야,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힘들었다. <laughs>
혜성이 힘들었겠다.
그러니까.
하면서 이제 이쁘게 해야 되잖아.
맞아요. 아, 네, 여러분 잘 보셨어요?
네.
<laughs> 너무 오랜만에 <laughs> 라이브를 해가지고 네, 아유.
네. 그러니까 재밌네.
<laughs>
예? 네.
시간 없, 이게 다 오버가 됐대요, 선생님께서.
오케이 오케이. 자, <laughs> 자, 그러면은 간단한 소감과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아니야. 선생님께서, 예.
네. 어, 포토타임도 진행을 짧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포토타임 먼저 할까요?
네.
네.
예.
왼쪽부터.
이거 이거 벗어줘요?
가운데 갈게요.
아? 네?
볼지부요?
올기부?
셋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가까이 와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나요?
아, 이거 광대가 찍어야 되는데.
자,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여러분, 오늘 함께 하신 시간 즐거우셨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이른 시간부터 준비해서 삐삐들도 오셨을 텐데. <laughs> 네. 함께, 함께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약간, 뭐야. <laughs> 약간, 약간 일타의 산타 같은데요? <laughs> 네. 우리 삐삐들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삐삐들 재밌으셨나요? 네! 그래도 오늘 너무너무 <laughs> 웃느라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광대가 다 아프네요. 너무너무 즐거웠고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희랑 이렇게 크리스마스 미리 이벤트 이런 거 즐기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하다는 말밖에 사실 너무 좋아요. 그냥 그냥 좋아요. 예, 그냥 감사한 거 뭐 떠나서 그냥 이런 이런 게 너무 좋아요. 그냥 삐삐들이랑 사소한 얘기 하는 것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삐삐들도 이 일상 공유 저희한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가다 제가 그 영통하시는 분들이 그 시간을 착각하시거나 해서 이제 본인이 일하는 모습을 찍어놓고 어, 미안하다 너 할 말 해 하고 자기 일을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는데 어, 저는 그거 보면서 굉장히 재밌어요. 너무너무 재밌고 하니까 가끔은 그렇게 일상도 저희한테 소소하게 말로라도 이렇게 공유를 해주시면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삐삐들의 소소한 일상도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삐삐들도 행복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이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오늘 너무 재미있게 이제 삐삐 더 삐삐들 덕분에 재미있게 잘 어, 이벤트 마무리된 것 같고 어, 또 이렇게 저희가 또 이벤트로 많이 저희 삐삐들과 많이 만나고 싶어 하니까 또 기회가 되면 또 이렇게 다 같이 재미있게 또 어, 추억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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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면 돼요.
네, 네. 이쪽 드려야 돼요. 예, 반납, 반납 여기다 하는 거여가지고, 예. 반납을 여기다가. 사실 오늘 컨셉이 저는 좀 섹시 산타였어요. 예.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신 삐삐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오늘도 안전 귀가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인사드릴게요.
어, 어깨가 넓, 어깨가 넓으시네.
조심히 집에 들어가시고 다음에 우리 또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네.
저, 아,
아, 나 이거.
지금까지
네. <laughs> 네? 둘, 셋, 아, We Met Better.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뭐야.
<laughs> 자, We Met Better로 인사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We Met Better 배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삐삐들. 고마웠어요. 조심히 가요.
즐거웠어.